시청자 여러분 안녕, 세인티비 세인이입니다. 오늘은 여기 보시면 오징어 게임 달고나 초콜릿을 먹을까 합니다. 여기 보시면 바닷가 달고나가 뿌려진 달콤한 초콜릿, 그리고 여기에는 사십 그램이고 이백십 칼로리 됐습니다. 그리고 딜리셔스 달고나 토핑 베이스 십오 퍼센트, 코코아 분말 육 퍼센트 함유로 됐습니다. 보니까 여기에 보이는 이게 달고나인 것 같아요. 일단 바로 한번 뜯어서 먹어볼게요. 보시면 오! 그림이 그 돈통 있잖아요. 돼지 저금통? 그림이 그려져 있고 뒤에 보시면 이렇게 달고나가 붙어 있습니다. 냄새 한번 맡아볼게요. 음, 뒷면은 달고나가 붙어 있어가지고 달고나 냄새가 확 나고요. 앞은 다 초콜릿 냄새가 나겠죠? 네, 초콜릿 냄새가 나고 한번 먹어볼게요. 음, 맛은 생긴 거와 비슷하게 초콜릿에다가 달고나 부셔가지고 넣어놓은 맛이에요. 초콜릿 맛이 좀 더 강하게 나는데 씹는, 씹으면서 달고나가 안녕 하고 같이 사라져요. 맛있네. 음, 이거 한 입 우선 마무리할게요.
음. 네, 선생님 여러분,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선생님 여러분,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또 만나요. 안녕.